자, 오늘 토요일 오전, 자, 시간이 남았어. 카리코프입니다. 오늘은 뭘 하려면은 여기에 산소 센서 청소하려고 그럽니다. 산소 센서 탈거하는 공구는 이거 탈, 산소 센서 탈거하는 공구. 근데 요거 요 길이가 안 맞아서 이렇게 잘랐습니다. 여기에 요 공간이 안 나와 가지고 그만큼 잘랐습니다. 그라인더로 요렇게 해야 됩니다. 라쳇 있고 스패너 십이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이십이 밀리미터, 네, 클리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그 산소 센서 앞에 어, 어댑터를 달 겁니다. 자, 요거 산소 센서 어댑터 요거, 자, 알리에서 오천 원. 요거를 산소 센서 앞에다가 달 겁니다. 어, 산소 센서는 어, 배기 쪽에 있는데 여기가 어, 끄름이 많이 나오거든요. 매연이랑 가스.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산소 센서 앞에다가 달고, 그러면은 여기다 산소 센서를 넣으면은 그만큼 공간이 떼어지니까 산소 센서를 보호하고 청소도 자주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에, 앞에다가 달고 요 뒤에다가 산소 센서를 달 겁니다. 여기 어떤 거는 철망이 있는데 철망을 하면은 막혀 가지고 어, 산소 센서 경고등 띄우니까 철망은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요 커버를 일단 커버를 커버를 띄고, 그 다음에 이쪽 안에 있는 커버도 띄고 이렇게 놓고, 요 터보 커버 있죠? 여기에 요 안쪽에 있습니다. 요 터보를 팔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로 풀면 됩니다. 자, 또 풀어 볼게요. 자, 여기 이제 십 밀리미터 풀고 여기에 십이 밀리미터 또 십이 밀리미터 요거 풀면 됩니다. 자, 나사를 다 풀었고 커버를 이렇게 띄면은 이거 뭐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아, 이렇게. 요 밑에 보면은 조금 보이죠? 저게 산소 센서입니다. 요거. 그리고 요게 이제 터보하고 요게 촉매인데, 요 촉매 클램프거든요. 요 촉매 클램프가 제대로 안 되면 여기에서 연기 납니다. 그 요거 어, 어떤 사람이 요 연기 난다고 그러는데, 요 촉매하고 터보 사이에 에, 요 클램프가 제대로 체결이 안 되면 연기 납니다. 어, 그런 팁으로 알고 계세요. 자, 그럼 저것도 풀어 볼게요. 자, 저거 푸는 방법은 요 톡, 특수 공구로 씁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에, 구멍이 뚫려져 있고, 그래서 저, 저기를 이렇게 이렇게 딱 넣는 거예요. 이렇게 여면은 배선이 요리 나오고, 이렇게 이쪽에서 라쳇으로 이제 풀면 됩니다. 그래서 저기가 공간이 협소해 가지고 잘 안 됩니다. 자, 또 해볼게요. 자, 저기 보면은 보이죠? 산소 센서 저기에 요거를 넣습니다. 배선이 저, 저쪽으로 나오게. 자, 이어볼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죠. 위에 딱 씌우는 거예요. 이렇게 딱. 그러면 배선은 아까 그 구멍으로 나오는 거고, 요 위에다가 이제 요거를 라쳇을 연결합니다. 라쳇을 아, 두 손으로 해볼게요. 자, 라쳇 이렇게까지 이제 연결했습니다. 공구 보이죠? 공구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요거를 어, 앞으로 딱, 어, 딱 당기면은 어, 풀립니다. 이제 약간 풀리거든요. 이제 이런 식으로 깔깔이를 해서 풀어 가지고, 여기 이제 공간이 안 나오니까 좀 풀면은, 잠깐만, 요 라쳇을 이제 빼면, 라쳇만 빼고 다 빼면 됩니다. 이제 손으로 풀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라쳇 뺐고 공구만 여기 들어있죠. 요 공구, 공구를 손으로 풀면은 이제 이 배선이, 배선이 손에 이제 공구에, 특수 공구에 요 걸리니까 하면은 이제 산소 센서는 이제 헐렁헐렁 하거든요. 그러면 이 특수 공구는 빼요. 이렇게 특수 공구를 빼고, 됐죠? 손으로, 손으로 산소 센서를 돌리면, 어, 됩니다. 이렇게 선 안 꼬이게. 이제 여기에 원래는 이 하려면 이 카울을, 이쪽 카울을 이렇게 다 빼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공사가 커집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어, 매뉴얼에 없는 방법으로, 그래서 이 특수공구를 이렇게 그라인더로, 어, 절반 정도를 잘랐어요. 들어가게 하려고. 자르고 요 커넥터는 안 뺍니다. 안 빼고, 저 커넥터가 저 밑에 있기 때문에 이 빼려고 하면 힘들어요. 못 빼요. 이, 이걸 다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안 빼고 산소 센서를 돌리는데 뒤에 배선이 꼬이면 안 되니까 배선을 살살살 에, 하면서 정리를 해가면서 이거를 돌리면은, 어, 빠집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이제 빠졌죠. 보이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시커멓죠? 요렇게 이제 빠진 거, 이거요. 배선이 이렇게 짧아요. 요거밖에 안 나옵니다. 짧죠? 네, 요거를 어, 청소를 해볼게요. 청소. 자, 요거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청소를 합니다. 저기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요렇게 이제 보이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아니, 여기 이렇게, 자, 내가 손을 잡고, 어, 안 보인다. 아, 손을 잡고 있습니다. 보일런지 모르겠네. 아, 손을 잡고, 저는 완전히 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자, 구멍에다가, 예, 이렇게 청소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걸레로 닦으면 되겠죠. 걸레가 그냥 헝겊으로 닦든지 뭐 이렇게 말리든지. 자, 자, 이거 하기 위해서 걸레로, 아, 이렇게, 자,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잘 안 보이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아이고, 아, 그렇죠. 자, 이렇게 깨끗하죠? 이렇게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아, 이렇게, 아, 요 클린으로 쫙쫙 뿌리면 됩니다. 어느 요 안에 여기 구멍 안에 센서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멍 안에 끝에 여기에 이제 거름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게 한 삼, 사만 한 번씩 이렇게 청소해주면 음, 에러도 안 생기고 좋습니다. 네, 에러 생기는 거는 그, 그 뭐죠? 그 저기 배기가스 농후 희박 뭐 이런 식으로 뜹니다. 산소 센서, 어, 배기가스 농후 희박 이런 식으로 뜨는데, 요건 이제 에, 몇만 킬로에 한 번씩 청소해주면 좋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깍 닦았고, 자, 그러니까 요게 이제 여기 요게 이제 요 밑으로 내려가는 촉매거든요. 촉매 여기에 요 안에 이제 들어가는 구멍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거름이 많은데, 그 전에다가 요거 아답터 요거를 먼저 달고, 요거 아답터 먼저 달고 여기다가 이제 산소 센서를 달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 앞에 하나 더 답니다. 산소 센서를 보호하기 위해서 요 아답터를 하나 더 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이제 구멍이 뚫려져 있고, 요 산소 센서에도 구멍 뚫려져 있죠. 이 구멍이 막히면 야 에러 나니까 여기도 이렇게 구멍 뚫려져 있는 거를 이렇게 요렇게 이제 요렇게 장착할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어 이걸 같이는 같이 이렇게 잠가서 잠궈 갖고 이렇게 해도 되고, 별도로 이거 이거 아답터를 먼저 달고 이걸 먼저 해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여기를 꽉 잠그고, 저는 이제 별도로 해볼게요. 이게 공간이 안 나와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여기를 꽉 잠그고 이렇게 상태에서 이렇게 집어넣어도 됩니다. 어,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요. 대신에 요 밑에 선, 요게 이제 어, 꼬이면 안 됩니다. 이 선이. 그래서 반대로 예, 요렇게 잠기는데 반대로 왼쪽으로 한 다섯 바퀴 정도를 이렇게 감아요. 다섯 바퀴 정도를 이렇게 반대로 감고, 이렇게 반대로 감은 다음에 안 꼬이게 반대로 다섯 바퀴나 네 바퀴 정도를 감고 이어서 잠그면은 원래대로 배선이 돌아오겠죠. 꼬인 게 풀리면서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배선이 안 꼬입니다. 자, 그러면은 두 손으로 해야 되니까, 자, 또 해볼게요. 끄고, 아이고, 이게 켜놓고 이게 하려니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안 되네. 이렇게 해볼까? 두 손으로 해야 되니까. 자, 일단 여기를 풀어서 요거를 먼저 장착을 할게요. 아, 오늘 먼저 전 먼저 아, 촉매 산소 센서 입구에, 자, 자, 손으로 어느 정도 잠그고, 뭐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십이 밀리미터 요걸로 요걸로 이제 꽉 잠그면 됩니다. 자, 또 해볼게요. 자, 요걸로 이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커버를 잠갔습니다. 어댑터를. 이 공간이 안 나왔어. 이십이 밀리미터 폭스로도 안 되고 요걸로 요걸로 해야 됩니다. 이십이 밀리미터 요걸로 하면은 이제 딱 잠갔습니다. 이제 안 풀리게. 이렇게 너무 꽉 잠궈도 안 되고 이렇게 적당하게 잠그면 됩니다. 안 풀어질 만큼. 어, 그렇게 푼 다음에, 아, 잠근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산소 센서 있죠, 요거. 요거를 이렇게 왼쪽으로, 왼쪽으로 한 네 바퀴 정도 돌립니다. 야, 이거, 이게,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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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그는 방향은, 어, 왼, 왼쪽으로 잠그는데, 자, 왼쪽으로 잠그는데, 자, 오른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한 다섯 바퀴를 배선이 꼬이지 않게, 아, 하나, 둘, 셋, 한 네 바퀴, 한 다섯 바퀴 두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제 감은 거예요. 이렇게 안 꼬이게. 이렇게 해서 구멍에다가 딱 넣고, 구멍에 넣고 왼쪽으로 잠그면은 꼬인 배선이 이제 풀리잖아요. 풀리면서 어 이제 한 다섯 바퀴 딱 돌리면은 배선이 이제 원 상태대로 돌아옵니다. 그거 하는 거예요. 그거 이렇게. 자, 다 돌렸는데 이렇게 딱 보면 배선이 이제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원래 상태로 딱 돌아옵니다. 이제 자, 이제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이제 특수 공구는 안 들어갑니다. 요거 이제 아답터가 많이 튀어나왔으니까 안 들어가겠죠. 요, 요거 스패너, 어, 이십이 밀리미터 스패너로 이제 손으로 이어서 감각으로 해서 왼쪽으로 딱 잠그면 됩니다. 자, 또 두 손으로 해볼게요. 자, 이십이 밀리미터 스패너로 이렇게 딱 물려서 이렇게 딱 쪼으면 됩니다. 그렇게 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배선이 보면은 딱 바로 돼 있죠. 이렇게. 예. 물론 이제 좀 많이 튀어나왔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끝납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 이렇게 해서 산소 센서 청소도 하고 아답터도 달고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다 달았고, 아, 이렇게 이제 시험 테스트만 남았네요. 이렇게 몇만 킬로에 한 번씩 산소 센서 청소해주면 괜찮습니다. 이 산소 센서도 꽤 비쌉니다. 공인비 이래 하면은 이것도 한 돈 백만 원 달라 그럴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에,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산소 센서 고장 안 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역순으로 커버, 어, 커버, 이 커버는 이렇게 씌우면 됩니다. 이렇게 커버, 커버 이렇게 씌우고, 그 다음에 이쪽도 반대쪽도 아, 이렇게 이렇게 이제 딱 들어가게. 아, 이것도 두 손으로 해야 되겠네. 자, 여기 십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이제 이렇게 다 좋았습니다. 좋고 커버를 이렇게 완전히 씌웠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에 여기 아, 이거 끼우고 이렇게 끼우고, 그리고 자, 엔진 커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 간단하죠? 뭐 한 이십 분만 하면은 뭐 이렇게 충분합니다. 청, 산소 센서 청소하고 아답터 달고 이렇게, 아, 금방 끝나네요 이거. 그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상 산소 센서 청소했습니다. 자, 자, 정리를 하고 시동을 이제 한번 걸어 볼게요. 아, 문을 닫고, 아차, 아, 들어왔습니다.
충격 파일이 있습니다.
시동을 걸었습니다. 아, 이상 없죠? 아, 자, 들어가죠 뭐. 아, 알피엠 칠백팔십, 온도.
아이클론과 함께 안전운전하세요.
아, 여기서 이제 진단기를 한번 해볼게요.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진단기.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자, 진단기가, 자, 진단기를 꺼내 가지고, 자, 진단기를, 자, 자, 싱카 진단기 밑에 여기 이제 여기에 진단기 연결하고 블루투스로 이제 싱카로 이렇게, 아, 이렇게 됩니다. 자, 다 킨 다음에 또 해볼게요. 어, 이렇게 됩니다. 진영형 테스터 이렇게 이제 체스크 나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거기에 번호가 나오. 자, 이렇게 어, 스마트 검색 검색하면 이제 이렇게 검색이 됩니다. 아, 이상 없죠? 목도 해도 어, 이상 없죠? 백 퍼센트까지 가는 거 볼게요. 이렇게 이상이 있으면은 빨갛게 뜨고, 이상이 없으면 녹색으로 뜨고, 어, 이렇게 됩니다.
이상 없이 이렇게 잘 되네요. 괜찮죠? 시스템 목록으로 해서 보면은 아, 검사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이상이 없네요. 이런 건 없는 거고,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써도 되죠 뭐. 특수 기능에 가서 뭐 할 거는 powertrain, 어, 여기서 뭐 할 거는 없어요. 그거는 뭐 산소 센서, 산소 센서니까 산소 센서에 관련된 거가 어, 어, 모듈 공기 합, 공기량 adaptation, 선택된 산소 이것도 아니고, 하여튼 뭐 요렇게 됐네요. 아, 이렇게 이상 없습니다. 전혀 이상이 없고, 한번 더 스캔 해 볼게요. 이렇게 차에 대해서는 이상이 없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산소 센서 어댑터를 달고, 어, 그러면 매연도 적게 들어가고 산소 센서 고장도 잘 안 날 거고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 산소 센서 청소할 때 이렇게 청소를 한다 생각하면 되고요. 어, 청소만 해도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에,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이상 카리코프입니다. 아, 자, 차는 괜찮습니다. 이상 없고. 자, 시내 주행 한번 가볼까요? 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시내 주행하고 있는데 뭐 전혀 이상이 없네요. 에, 괜찮습니다. 좋네요. 일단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며칠 한번 타봐야지 이제. 근데 뭐 큰 문제는 뭐 없을 것 같고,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해도 어, 무방하다고 그러니까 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한눈에 보는 거 어, 제대로 괜찮죠? 예, 센서도 안 뜨고 경고등도 안 뜨고 어, 공조기도 이상 없고 에어컨도 잘 나오고 그렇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자, 쭉 달립니다. 이상이 없네요. 예, 좋습니다. 예, 좋네요. 좋습니다. 팍팍화도 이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만 카리코프. 오늘은 토요일 오전, 자, 쉬는 날에 산소 센서 청소하고 그 전단에 아답터를 하나 달고 어, 시내주행 테스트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산소 센서 청소하는 방법, 매뉴얼 없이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